할렐루야. 우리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은총이 우리 모두에게 충만하게 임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어제는 음악회를 참 은혜롭게 잘했습니다. 음악회를 위해서 수고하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은 한국 전쟁, 우리가 흔히 말하는 6.25 전쟁이 일어난 지 정확하게 73년을 맞이하는 그런 날입니다. 그날도 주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주일, 정확하게 73주년을 맞이합니다. 일본에 있는 서는 1945년도에 해방을 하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일본에 와 있던 많은 우리 재일조선인들이라 불렸던 우리 동포들이 그때부터 이제 귀국을 합니다. 개인적 귀국을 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귀국 귀성 사업단 이런 단체가 있어서 그것을 통해서 귀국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1, 2년에 걸친 귀국의 역사가 아니고 많은 오랜 시간을 걸쳐서 몇 년에 걸쳐서 귀국을 해가다가 1950년 6월 25일 오늘, 73년 전 오늘 전쟁이 일어나는 바람에 그 귀국 행렬이 멈추고 맙니다. 더 이상 귀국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그동안 일본에서 살던 우리 재일조선인들이 막 이제 해방되고 난 다음에 고향 돌아간다는 마음으로 막 흥분해서 준비하고 다 정리하고 그렇게 했었는데 갑자기 전쟁이 나면서 못 가게 되니까 당황하는 거예요. 그럼 이제 우리 어떡하지? 어떻게 살지? 막 그렇게 당황하다가 다시 일본의 재정착을 위해서 준비를 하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 재일조선인들에게 맡겨진 할 수 있는 일들이 그렇게 없었습니다. 전부 다 허드렛 일, 뭐 이런 것들만 해야 되는 그런 일들이 있었는데, 그때 이 지바 이쪽에서도 우리 재일조선인들의 숫자가 그렇게 많지를 않았는데, 그때에 어떤 일들이 생기는가 하면 나라시노, 바로 옆 다음 블럭이죠. 나라시노 군 부대가 있잖아요. 그 부대에 비행장 건설하는 일들이 하나 생깁니다. 그러니까 일거리가 생긴 겁니다. 그래서 일거리가 생겨서 쥐야 크기를 좀 갖다 주셔야 될 것 같은데, 大丈夫かな?ちょっと장로님対応してくださいね. 그렇게 하다가 일거리가 생긴 거예요. 비행장에서 그때 재일조선인들이 많은 아주 싼 가격으로 많이 그 일을 할 수 있도록, 그리고 또 강제적으로 그렇게 일거리도 시키고 그렇게 했어요. 그렇게 하면서 이 지역에 제일 우리 그 조선인들, 제일 한국인들이 이 지역에 하나둘씩 모이기 시작하고, 그러면서 이 1952년도에 우리 교회가 그 일로 세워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 후나바시 교회가 세워지게 된 그 배경 속에서는 무엇이 있는 거예요? 6.25 전쟁이 한몫을 하고 있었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우리들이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지난주에는 일본 기독교단하고 우리 제1대한 기독교회 이 지도자들이 모여서 선교협약 회의를 좀 하고 그랬어요. 그러면서 세미나를 가졌는데, 어떤 세미나를 가졌는가 하면 올해가 관동 대지진이 일어난 지 꼭 100년째 되는 날입니다. 해입니다. 근데 관동 대지진 100년이 되는 9월 1일 날 관동 대지진이 일어났는데 어마어마한 희생자가 나왔죠. 그런데 그와 더불어서 함께 기억돼야 될 아픈 역사는 무엇이냐 하면 관동 대지진 조선인 중국인 학살 100주년을 맞이하는 해이기도 합니다. 올해가. 그래서 그 관계로 해서 그런 그 영상도 보고 세미나도 하고 요즘 계속 그런 일들이 좀 많이 있어서 여기저기 좀 불려다니기도 하고 쫓아다니기도 하고 그런 시점입니다. 올해가 그런 100주년이 되는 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때 어마어마한 희생자가 나왔어요. 그때 학살된 제일 조선인들, 제일 중국인들의 숫자가 6,000명이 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너무 어마어마하지요. 그리고 난 다음에 또 어디를 잠깐 들렸는가 하면 호센가라고 하는 곳을 들렸습니다. 호센가는 우리말로 얘기하면 봉선화예요. 봉선화. 근데 호센가라고 하는 곳은 아라카와가 있는데, 동경에서 이쪽으로 그 지바로 넘어오기 위해서는 아라카와가 있는데, 이 아라카와를 건너는 그 길목에 헌병대를 세워놓고, 그리고 그쪽으로 넘어오는 제일 조선인들을 다 찾아서 무참하게 학살한 현장이 바로 그곳에 있어서 그들의 넋을 기리는 곳이 있습니다. 호센가라고 하는 곳에. 거기 가서 또 현장을 답사하면서 그 이야기들을 들었을 때 참 마음이 복잡했어요. 100년 전의 이야기를 듣는데 참 마음이 복잡하고 좀 힘이 들고 그렇더라고요. 그런데 또 한 가지는 그 이야기들을 하고 있는 사람들이 누군가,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사람들이 누군가 하는 것을 봤을 때 우리 한국에서도 거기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많은 사람들이 하고 있지만 일본 우리 교단하고 같이 선교협약하면서 이 강연을 한 분이 일본인 목사님이 그 강연을 해줬어요. 그리고 그 호센가라고 하는 곳에서 재일조선인들의 학살 그 현장 진상을 밝히는 일에 지금도 여러 자료를 모으고 애를 쓰고 있는 그 일을 하고 있는 분도 일본인이었어요. 그러니까 일본인들이 그때 자신들이 잘못했다라고 하는 사실, 뭐 자기들이 한 게 아니죠. 선조들이 한 것들이죠. 그 일에 대해서 반성을 하면서 이 일의 진상을 알려줘야 되겠다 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지금도 그렇게 그 일들에 열심을 내고 있는 이런 모습들을 바라보면서 참 많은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여러분, 우리가 역사를 모르면 앞날도 별로 희망적이지 않습니다. 누군가를 용서할 때 용서해야 될 내용이 분명해지면 그래 분명해야지 그 분명한 내용을 가지고 우리가 용서를 해줄 수 있는 것인데 뭔지도 모르고 그냥 다 용서해 줄게, 그냥 덮어놓고 가자라고 하는 것은 앞날이 보장되는 일들이 아니에요. 언젠간 그것이 또 나와서 또 걸림돌이 되고 또 그것 때문에 넘어지고 그런 일이 있어요. 그래서 진상을 제대로 아는 일은 굉장히 중요한 일이다 라고 하는 사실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악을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는데 예수님이 우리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갔을 때 대충대충 알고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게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그냥 대충 아, 얘네들 다 무슨 죄를 지었겠거니 라고 하는 그 죄값을 내가 대신 줄게, 그리고 십자가를 못 박혀 돌아가신 것이 아니라 우리들의 죄악의 내용을 예수님이 낱낱이 아시면서 나의 죄악의 모습을 낱낱이 아시면서 그러면서 그것을 끌어안고 대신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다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건은 처참한 처참한 현장이라고 하는 거예요. 왜? 구체적이니까. 두리뭉실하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일본에서 살아가면서 일본에서 사는 한국인으로 또 조선인으로 그리고 또 일본인 그리스도인으로 또 우리가 일본에 살아가는 오늘 형제들도 오셨는데 또 다른 민족으로 일본에서 살아가기 위해서는 바른 역사를 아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일입니다. 그래서 그 역사 위에 우리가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그 모든 역사를 끌어안고 그리고 우리가 앞으로 나아가게 되면 거의 진정한 발전과 전진과 성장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의 이야기는 유대인들의 이야기입니다. 유대인들은 이방인과 자기 자신들 유대인들을 철저하게 구분을 했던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유대인, 그리고 유대인 이외의 모든 사람들을 뭐라고 표현했는가 하면 이방인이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그래서 자신들만 하나님께 선택을 받았고 하나님은 자신들만 구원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고 다 자기 자신들만, 우리 오직 유대인들만 하나님은 축복하시고 사랑하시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으시는 분이다. 그리고 나머지는 다 이방인들, 유대인들을 위해서 존재하는 그런 이들. 그다음 그렇게 생각해서 유대인 이외의 사람들은 얼마나 천대시하고 경멸하면서 살았는지 모릅니다. 근데 그 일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시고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고 부활하고 승천하시고 성령이 강림하셨음에도 불구하고 그 사건, 그 의식은, 그 선민의식은 계속 뿌리 박혀 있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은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었음에도 불구하고 복음을 전할 때 누구만 복음의 대상자였는가 하면 유대인들만 복음의 대상자들이었어요. 이방인들에게는 복음의 대상자가 아니었어요. 심지어 예수님의 수제자라고 얘기했던 베드로까지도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에 대해서 베드로도 부담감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입니다. 어느 날 성령이 베드로에게 고넬료라고 하는 사람의 집에 찾아가라 라고 얘기합니다. 근데 고넬료라고 하는 사람은 이탈리아 사람이고 또 군대의 백부장이었고 그는 경건했던 사람이고 하나님을 경외했던 사람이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베드로가 이 고넬료의 집에 가는 것을 굉장히 부담스러워해요. 이유는 뭐냐 하면 그가 이방인이라고 하는 이유 때문에 그래요.
베드로인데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그렇게 열정적으로 따랐던 사람인데도 불구하고 이방인에 대해서는 역시 같은 마음을 가지고 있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께서 하늘에서 환상을 세 번씩이나 보여주면서 겨우 베드로의 생각을 바꿨던 그런 모습을 봅니다. 그만큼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이방인들과의 관계의 벽은 굉장히 높은 벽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살아가면서 이런 벽을 가지게 될 때가 있습니다. 대부분 이 벽이 생기는 것은 차별 때문에 생기는 것들입니다. 나는 너하고 다르다라고 하는 차별, 그 다름 속에 나는 언제나 옳은 사람이고 상대는 언제나 나쁜 사람, 나보다 못한 사람, 나보다 덜한 사람, 모자란 사람, 그렇게 차별하고 그리고 그 차별 속에 자기든 우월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유대인들이 가졌던 이 민족적 우월감이 있었잖아요. 근데 아이러니하게도 역사 속에서는요, 유대인들이 민족적 우월감을 가지고 있었는데 독일 사람들이 이 우월감을 가지고 유대인들을 학살했다는 사실. 독일인이 그 우월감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 독일인이 가졌던 그 민족적 우월감은 또 누가 가지고 있었습니까? 일본인들이 민족적 우월감을 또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러시아가 또 그 민족적 우월감을 가지고 그리고 수많은 사람들의 목숨을 전쟁이라고 하는 이름으로 빼앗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조국도 한국도 북한과 아직 휴전 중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잊어서는 안 됩니다. 아직 전쟁이 끝나지 않았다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는 어떤 분들은 기도하는 것이 종전이 되기를 기도하고 있어요. 이제는 전쟁을 끝내 주십시오. 아직 전쟁이 끝나지 않았어요. 전쟁이 일어난 지 73년이 됐는데도 전쟁이 끝나지 않았어요. 지금 종전이 되도록 이제는 전쟁을 끊게 해달라고, 멈추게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하고 있는 많은 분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무엇을 좀 가졌다고 우쭐대고 좀 잘 산다고 가난하고 힘들게 사는 사람들을 위해 앞에서 담을 쌓고, 그리고 또 너희들이 사는 세상과 내가 사는 세상이 다르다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세상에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릅니다. 인간의 탐욕과 또 교만이 만들어낸 결과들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담이 있는데 그 담은 뭐냐면 하나님과의 담이 있습니다. 아담 이후로 인간은 하나님과 담을 쌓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없는 것처럼 살았고 죄악에 물들었습니다.
그러다가 결국 노아의 홍수라고 하는 물심판을 당하고 말았지만 그 이후에 인간들은 좀 하나님 앞에 다가갔습니까? 아니에요. 물심판 이후에도 인간의 죄악의 본성은 여전해서 죄악의 모습으로 살아갔습니다. 끝내 하나님께서 그들을 위해서 선지자들을 보내고 예언자들을 보내주어도 인간들은 끝내 받아들이지 아니하고 하나님으로부터 점점 멀어져 갖고 결국은 하나님과의 담이 너무너무 높아졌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하나님의 사람의 모양으로 이 땅에 내려오셨고, 그래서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인간이 쌓아올린 모든 죄악의 담을 헐어내기 위해서 주님은 십자가에서 못 박혀 돌아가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하나님과 인간의 담을 헐어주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운명하시는 그 순간에 성전의 휘장이 찢어지면서 인간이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게 만들어 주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에베소 2장 1절에 보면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느니라 라고 하는 말이 우리의 본래 모습을 3절에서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이 원하는 것을 하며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더니, 우리들의 모습을 어떤 모습으로 표현하고 있습니까? 진노의 자녀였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5절에 보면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너희를 은혜로 구원받은 것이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구원받을 수 있었던 것은 온전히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그것을 잊어버리면 안 되는 겁니다. 그랬던 사람들이 13절에 보면 이제는 전에 멀리 있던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졌느니라. 멀리 떨어져 있었는데 우리가 가까워졌다는 거예요. 무엇으로 인해서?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우리가 가까워졌다라고 하는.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은 어떤 특정만을 위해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것이 아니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예수님은 우리 모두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어떤 종류의 사람이든, 우리가 부자든 가난하든, 우리가 흑인이든 백인이든 동양인이든, 우리가 어느 나라 사람이든 상관없이 예수 그리스도는 온 인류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줄로 믿습니다. 근데 그 사실을 믿고 받아들인 사람은 그리스도인이 되어서 하나님의 구원을 얻을 수 있지만, 주님이 허락하여 주신 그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라고 말씀하시면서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신 그 길을 걷지 아니하고 그 진리를 받아들이지 아니하고 그 생명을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에게는 구원이 주어지지 않는다는 이유가 서로 다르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의 피는 놀라운 구원의 능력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의 피로 구원을 얻은 모든 인류는 한 형제요 한 자매라고 부른다는 겁니다. 그래서요, 우리가 어느 나라 갔는데 또 전혀 다른 지역에 갔는데 나도 교회 다녀요 이 얘기하면 얼마나 반가워요. 갑자기 반가워지잖아요. 그죠? 나도 교회 다녀요 그러면. 전에 어느 나라 갔을 때 I'm Christian 그랬더니 You are brother 그러면서 나를 끌어안더라고. 날 보고 형제라 그러면서 막 끌어안더라고요. 막 그래서 난 모르는 사람인데 등치 이만한 사람이 갑자기 그러니까 겁이 나더라고요. 왜 그런 일이 벌어질 수 있을까요? 형제라고 하는, 나는 모르는 사람인데 형제래요. 어떻게 형제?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졌느니라. 그렇게 얘기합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모든 갈등 관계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그리스도 안에 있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러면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가까워진 줄로 믿습니다.
아멘.
내 감정을 넘어설 수 있고 내 편견과 차별을 극복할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서로 사랑하며 용서하며 하나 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오늘 본문 14절에 보면 예수님은 화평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화평은 둘을 하나로 만드는 화평이다. 원수된 것, 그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의 육체로 허셨다라고 합니다. 자기 몸으로 허셨다고 하는데 그것은 십자가를 말하는 것이지요. 문제를 해결하는데 예수님 자신의 온 몸을 던지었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그렇게 해서 우리에게 주신 것은 화평, 이 화평을 우리에게 주셨다라고 하는 것. 이방인과 유대인들 사이에는 실질적으로 담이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성전, 하나님 성전에 보면 성전 안으로 들어가기 전에 이방인의 뜰이라고 하는 곳이 있어서 이방인들이 나아갈 수 있는 곳은 그 이방인의 뜰, 그 선을 넘어가면 안 돼. 거기까지는 들어올 수 있는데, 그래서 이방인의 뜰과 성전으로 들어가는 그 사이에는 담이 있었다고 합니다. 약 1.5m 정도로 이렇게 담을 이렇게 세워놨고요. 그리고 거기에다가 문구가 적혀 있었다는 거예요. 이방인이 이 담을 넘으면 죽는다. 이렇게 써놨다고 합니다.
도대체 어떤 담이길래 그걸 넘으면 사람을 죽이기까지 하는 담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 담을 헐어주셨다는 거예요. 넘으면 죽어 라고 했던 그 담을 예수님이 헐어주셔서 누구든지 그리스도 앞에, 누구든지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서로 멀리 있던 그리스도인들에게 그리스도의 피로 서로들 가까워지게 만들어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서로들 화평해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과 먼저 화평을 해야 합니다. 이 말은 하나님과 가까이 지내라고 하는 말이지요. 하나님과 친하게 지내라고 하는 말이지요. 하나님과 친한 사이, 하나님과 가까운 사이가 되어지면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못해줄 게 뭐가 있겠습니까? 친한 친구한테 못해줄 게 뭐가 있겠습니까? 얼마나 많은 것을 내어줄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은 그렇게 우리에게 많은 것을, 하나님의 것을 우리에게 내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게 얼마나 행복한 일이에요. 하나님과 가까워지고 하나님과 화목한 것이 우리의 삶을 얼마나 풍부하고 윤택하게 만들어주고 얼마나 기쁨과 행복에 가득한 그런 삶으로 하나님이 만들어주실까요? 하나님과 친하게 지내려면 우리의 삶이 그렇게 달라져야 되겠죠. 하나님이 친하게 지낼 만한 삶을 우리가 살아가야 되겠죠. 하나님과 친하게 지내요 그렇게 말을 해놓고 우리가 삶이 하나님이 싫어하는 것들만 우리가 행한다고 한다면 하나님이 하고 좀 친해지겠습니까? 더 멀어지지. 우리의 삶이 하나님과 친하게 지내려면 하나님이 기뻐하는 삶을 우리가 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런 믿음의 삶을 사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이 이루어주신 평화는 하나님과 우리의 평화뿐만 아니라 사람과 사람들의 관계에서 예수님은 평화를 이루신 줄로 믿습니다. 서로 다르다고 생각했던 사람들이 아니라 저 사람도 하나님이 사랑하시는구나, 저 사람도 하나님이 구원하셨구나, 저 사람도 형제구나, 저 사람도 자매이구나, 저 사람도 우리 한 식구구나 라고 하는 생각을 갖게 하는 것이 서로 이웃과 서로 평화하고 화평하는 일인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가 화평해야 될 사람들 중에 제일 중요한 사람은 누군 줄 아세요? 의외로요, 우리랑 가까이 지내는 사람들이에요. 내 옆에 있는 사람들이에요. 가까이 있다고 하는 것 때문에 더 많은 것을 알기 때문에 그 사람과 화평하지 못할 때가 참 많이 있어요.
그 사람에 대해서 많은 것을 안다고 하는 이유 때문에 더 멀어질 수도 있어요. 가까이 사람들과 더 가까이 지낼 수 있는 여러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관동대지진 조선인 학살 100주년을 맞이하면서 우리는 그 주제로 또 여러 강연들도 있고 또 현장을 답사하기도 하고 또 우리 후나바시 지역에도 그런 지역이 있어서 이쪽 지역으로 뭐 온다 그러면 또 제가 나서서 또 안내하고 막 그렇게 해야 합니다. 많은 생각을 해보게 되지요. 그 아픔을 겪으면서 어떻게 이 땅에서 우리 교포들이 살아올 수 있었을까 하는 생각을 해봤어요. 한국에서 건너오거나 또 다른 나라에서 건너오신 분들은 그 현장에 있는 사람들이 아니었잖아요. 근데 우리 교포들은 현장에 있었던 분들인 거예요. 그들의 아버지가, 그들의 할아버지가 그 현장에서 그 고난을 당하고 그랬던 분들이에요. 그러니 그분들이 이 땅에서 살아오면서 얼마나 힘들었을까, 얼마나 고단한 삶을 살았을까, 얼마나 마음이 불편하고 힘이 들었을까, 그런 생각들을 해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그런 분들에게 필요한 것이 믿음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의 사랑, 예수님 보여주신 진정한 용서, 십자가, 화평, 평화, 이런 말들이 마음속에 새겨져서 믿음으로 잘 소화해서 그래서 모든 것을 잘 이겨낼 수 있는 힘을 하나님이 허락해 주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여러분, 주님이 주시려고 했던 이 화평을 우리가 받아들여야 합니다. 주님이 헐어버린 이 담을 우리가 다시 쌓는 일이 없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주님 허락하여 주신 이 화평, 이 화평을 우리가 서로 함께 누리고 함께 평화할 수 있는 우리 후나바시교회 모든 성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이 주신 그 화평을 우리가 귀하게 먼저 받아들이고 먼저는 하나님과 화평하고 우리 이웃들과 또 하나님이 구원하시려고 하는 모든 이들과 화평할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그 화평으로 우리가 사는 세상을 하나님의 의가 다스리는 평화의 나라로, 평화의 세상으로 만들어가는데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